네! 오늘 또 이렇게 무대 인사를 또 특별하게 드리는 날이거든요. 어, 저는 어저께 첫 공을 하게 되어서 어, 무대 인사를 이미 드렸고요. 어, 왜 우세요 아직까지?
저 안 울어요.
왜요? 여기 눈물, 눈물이 있는데요?
땀입니다.
아, 땀이구나. 형님도 오늘 하셨죠?
뭘?
첫 공 소감을.
어.
그래서 우리 막내 무혁이 기범이만 이제 남았는데 이제 오늘 첫 공 소감이 어떤지 어, 또, 또, 어, 이렇게 감사하게 와, 와주신 관객분들께 한마디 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네. 안녕하십니까. 어, 아나키스트에서 우영 역할을 맡은 홍기범이라고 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짝짝짝짝짝 카메라 들고 계시니까 짝짝짝짝짝. 어, 우선 저 혼자 하게 되니까 굉장히 뻘쭘하네요. 저는 사실 형들도 같이 없는 텅 빈 공간에서 제가 혼자 하는 줄 알고 자전거랑 같이 하는 줄 알고 전 자전거 타면서 해야 되나 생각하고 있었거든요.
아, 그렇게 해볼까요?
아니요?
아, 네.
네, 괜찮고요. 안 돼, 하지 마요. 아, 그래요. 그래서 어, 아, 저희가 이제 프리뷰 주간이 이제 끝나고 본격적인 이제 여정을 시작하게 됐는데 굉장히 오묘한 것 같아요. 첫 공 주간에 하면서 벅차오를 때도 정말 많았고 어, 감정적으로도 힘든 구간도 꽤 많았는데 어, 근데 형들이랑 이렇게 같이 하니까 항상 에너지를 받고 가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받을지는 모르시겠지만, 네? 모르겠지만, 받으실지 모르겠지만, 번역기야.
받으실지 모르겠지만.
<laughs> 그래서 어, 저는 이 공연을 하면서 좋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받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물론 동현이 형도 대기실에서 그런 얘기도 자주 하고 형도 자주 하고 저도 참 그런 의미에서 좋은 어, 공연이라고 생각하고 정말 해가 되지 않도록 열심히 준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어, 여러분들도 부디 부디 어, 행복한 좀 에너지를 좀 받고 가시면 얼마나 좋을까요? 그쵸?
네.
네. <laughs> 네. 또 뭔 말해야 되지?
마무리하는 방법이 있어.
마무리하는 방법
마무리하는 방법이 뭘까?
뭘까면요. 저는 어? 네.
다 같이 하나 둘 셋 가자 하면 되거든.
<laughs> 네, 좋은 에너지 받고 네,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도 열심히 저희가 항상 준비 열심히 하고 있을게요. 예, 감사합니다. 아우, 혼자 하는 거 진짜 힘들어.
그렇지, 힘들지.
어, 어, 죽겠어. <laughs>
그러면은 저희 이제 어, 마지막으로 다 같이 또 하나 둘 셋 가자를 할 텐데 저희 첫 공 때부터 저희 첫 공 때부터 했거든요. 아무도 안 해주시더라고요. 오늘은 해, 해주시나요? 아, 네, 반 정도는 해주실 것 같네요.
가자를 하는 거지, 가자.
그렇죠, 가자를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.
우리가 하나 둘 셋 하면
네.
음.
가자 하는 거야.
네, 그거 같이 하면은 기분 좋아요. 한번 해주세요. 네. 자, 아, 그렇죠.
집에 어차피 가셔야 되니까 가자.
네.
그러니까 진짜 가자.
그러니까, 예.
그렇지. 갈게요.
해볼까요?
자, 하나, 셋, 가자!
둘! 가자!
가자!
<laughs> 감사합니다. 조심히 가요.
되게 집에 가자처럼 생긴.
그걸로 한 거야. 집에 가자.
<laughs>
조심히 가요. 안녕.
그 조심히 들어가세요, 여러분.
안녕.
안녕.
안녕. 자전거도 안녕.
안녕. 안녕.
안녕.